지금 고구마 술을 만들기 위해서 고구마를 삶고 있는 거야.
예.
이게 전통주야. 내가 알기로는 전라도 신안지방, 신안하고 영광군에서,
신안을 다 팔아먹게.
신안군, 영광군에서 이렇게 유래되는 술 같아.
예.
아들아, 고구마 이거 갖다 부숴.
근데 의자 빼고 저기 장작 들고 와.
어? 고구마 이거 갖다 부숴.
예.
뚜껑 열어놓고 와.
장작 들고 와.
이놈은 너무 썩었는 거 봐봐. 장작은 있다 너. 그걸 많이 떼고.
그럴까요? 요리 던져, 요리. 근데 요리 던져놔. 박스 위로 던져. 박스 위로. 그렇지. 또. 전부 다. 그 박스 버려버려, 이거를. 근데 조심해. <laughs> 자. 이걸 던져놔, 박스 위로. 그렇지.
이거 아동 불법 노동 아니에요?
근데 빗자루 치우고. 빗자루 치우고 해야지, 자식아. <laughs> 던져. 빨리 빗자루 치워.
3개만 됐어요?
어.
장작은 안 해먹은 거 3개, 총 30분. 촬영 찍는 거 도와준 20분.
그래. 그럼 오락이 4시간이야?
3시간.
계속 늘어나노?
정확히는 2시간 50분. 그냥 일을 계속 시키시니까 그렇죠. 더 시키려면 말씀만 하세요.
알았어. 자, 장작 더 가지쇼. <laughs>
장작 4개 35분.
계속 던지시오.
5개 40분.
계속.
그리고 저것도 어디요?
빗자루 10분.
고구마가 지금 잘 익고 있나?
예.
확실하나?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밥을 우리가 안 해도 되잖아.
오락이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그렇지. <laughs>
그러면 빗자루 10분까지 빗자루 15분, 아니 빗자루 10분, 장작 15분, 촬영 도와줌 15분, 총 40분.
그래.
이로써 총 2시간 40분 현재 종합.
와, 돈 잘 번다.
예, 그렇죠. 근데 이것도 원래 장작 35분이었는데 아까 물 제때 안 잠가서 마이너스로 깎인 거예요.
아, 그런가?
아이.
건도야.
예?
오늘이 몇 년 몇 월 며칠?
2023년 12월 9일
23년도가 며칠 남았지?
그럼 얘기하지.
23년도가 12월이 이번이 31일이에요?
아마 근데 거의 12월 달에는 31일이야.
어.
아, 그래요? 그럼 22일 남았네요? 그리고 방학은 17일 남았고요. 제 겨울방학.
그래? 너는 그게 중요하네.
예, 당연하죠.
건도야, 지금 뭐 만들고 있지?
고구마 술.
크게.
고구마 술.
그렇지.
근데 이걸 크게 말할 필요가 있나?
막걸리, 막걸리.
100만 원짜리 되겠다, 야.
크게 말을 해야지.
인건비 다 합치면. 그치? 맞아. 우리 건도까지 네 명이서 인건비 지해버리면 못 나와.
아무도 안 주고 나 혼자 먹을 거예요.
아, 아들이 걸러도 못 하면서 혼자 먹어? 말도 안 되는 소리.
나 혼자 나골도 가가지고 이거, 아, 저거 먼저 삶고 이거 나중에 삶고 두 번?
응. 두 손. 두 손 해야지. 한 솥에는 다 못.
잘 탄다.
배추 뽑아놨다고요? 내일 갈 때 뽑으래.
장작불.
아니, 내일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 엄마. 저번에도 했을 때 그거 우리 거 아니라고 했잖아.
야, 이것도 뭐 김장 못지 않네. 그지? 일이 김장 못지 않아.
예?
어느 쪽으로? 여기?
아, 혼자 모아가지고 했어.
그거 좀 좋다.
응?
저번에 했지, 저번에.
대공사네, 대공사. 김장도 대공사, 막걸리 술도 <laughs> 대공사.
어머니 이거?
응.
응.
이 통째로?
서서히 익으라고.
그래, 그게 끄렁이야, 끄렁. 끄렁 뗀다 이거든. 장작 뗀다를.
아들아, 장작 뽀갤 것도 없어. 저가 있긴 있네. 여기 써있어?
예.
예.
그럼 어떻게 하노?
내일 아침에 말리면 되죠. 미리 그 말려놓을 긴데.
돈도야!
빈통이에요.
뭐해?
아, 그건 빈통이고? 와, 누룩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구나.
넓적한 것도 있단다.
그러니까 나는 넓적한 줄 알았는데.
넓적한 것도 있어.
아, 그거는 재래 방법.
응.
왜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맛있대? 그냥 하는 재미로 하는 거지 뭐.
나도 하고 싶었어요. 그때 우리 집에서 따실 때 해갖고 버려버렸어.
어머니 부산에서?
이제 한 번만 해 주고 이제 쌀술을 한번 해봐야지 내가.
부산에서 이거 어머니 6개 다 쓸 필요 없이 한 개 남.
내가 최대한 갖고 있어.
뭘로 이마이 많이 뿌려야 되나?
물 많이 부으라고 했어. 한났네.
쫓겠 쪼개면 되나?
어?
쫓게 되나 좀.
아, 나.
천천히?
응.
와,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이것도 참 인내를 요구를 하는구나.
해 먹겠나? 이러고 힘든 건데 이것도.
<laughs> 밤이 다 됐어, 밤이 다 됐어.
할 수 있어.
어?
나도 우리 집에서 조금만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조금만 합시다. 아니, 무슨 오뎅이 이렇게 많아. 국물이 없다.
김치는 대가리만 잘라. 뜨겁네, 큰일 났네.
아직 뜨겁지?
열어놓을 건데, 어?
아직 뜨겁죠?
응. 바가지 녹아버리야?
응?
바가지 녹아버리면 어떡하냐?
먹고 저 어디다 또
안 보여.
내달아 갖고 왔어, 내가 두 개를.
내달아 그래. 건강 들어 이거 갖다 부으면 된다.
정도면 충분해, 엄마.
그럴까?
응.
물도 적당하다고?
아주 좋아.
어떻게 알아, 아들이?
느낌 있어, 엄마.
아니 부산에 여유가 있지.
<laughs> 나는 느낌도 없어, 나는.
아유 그래.
냄새가 아주 좋아.
어. 내일
두 번째 삶고 있습니다. 두 번째. 네.
지금 안 깨놓으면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안 익게 놓고도 그렇게도 하는가?
깨면 좋은데
서단대
아,
많은 게 막 해버렸지 막 귀찮은
하나씩 이제 혼자
그냥 많이?
게.
어차피 걸면서
어, 일어서고 할
문 떼면 되니까.
이렇게 해갖고 한 것이 훨씬 좋지.
때만
먼저 익게 놓고, 익게 보세요, 엄마로.
이거?
어.
없어 이제.
일어서 본인이 해나시면
조금 남아있는가 봐.
없단 게.
의자를
거기 있네.
저쪽인데.
그럼 이제 이쪽도 한번 해봐, 엄마.
이쪽은 있습니다.
응. 그래야 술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있지.
근데
이거 막 벌써 깜깜해진다인가?
그걸 좀, 응.
본인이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이게 이제 넘어져가지고
엄마 고구마가 전분이잖아. 굳어버려 딱딱하게.
맞아.
우뭇가사리 같은 게.
맞던 게?
응.
그런 게 시방이 해놔야 된다.
그래. 내일 아침 되면 우묵 돼볼 수 있어 엄마.
집에서 돈이 얼마 넘나 봐. 넘어져서 들어온 게
<laughs> 이제는
응?
아니고 그래서 집에서 돈이 넘어진
떼놓고 자면 안 그래.
그래. 우뭇가사리?
거야.
응.
그래서 이제
해야 돼.
호박죽 같네.
<laughs> 색깔이 멋지 뭐.
응.
맛있어. 알아.
이게 이제 두 번째 솥이죠. 다음날 아침 <laughs> 고구마 술
언제 가서 수박하고 사오라 그래. 이거 요거 단단히 해야지.
그럼.
나중에.
지금 해도 돼요.
응, 응.
쬐깐 주걱 있으면 이렇게 해갖고 문 끌렸어.
어머니 그거 가져올게.
나무 주걱 있어 찾아봐. 거기 가면 쪼까는 나무 주걱.
퍼가지고 주물러야지.
퍼갖고?
응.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몰라.
<laughs>
누룩도 알맞은가 어쩐가 모르고
누룩도 딱 알맞게.
몰란 걸 했어. 근데
어머니 요렇게 사살.
솥에다 딱 놔라.
에이, 어머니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응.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잘.
풋까? 다라에다 퍼갖고 놔줘.
퍼라니까.
어.
푸는 게 제일 좋다고 여보 하지마.
그게 아니고 저 플라스틱이 녹아버리니까.
아니 플라스틱 안 쓸 거야. 스텐 쓴다니까 여보.
바가지가 있어, 플라스틱에 바가지가.
괜찮다.
매주 끼린 사람.
어머니 밑에 왜 안 내려놓고 그렇게 해. 밑에 내려올게요.
그래.
와, 이것도 걸쭉하다.
당연하지. <laughs> 원래 그거는
어제는 첫 탕은 물이 많았어요. 뭐야.
그물도 여기다 했잖아.
응. 됐어? 아, 국물 퍼왔지 또?
어. 또 아침에 요리 하나
더 퍼야 되는데.
됐어.
내가 들어야 돼.
라면이 충분해.
들어. 안 돼! 들어라.
아유,
그러다 허리 깜짝 놀래보는 뜨가면 허리는 그런 데는 이 팔이 아프다.
허리 아파. 팔.
호박죽 같다.
먹으면 살로.
이거 두 솥 끓였죠, 두 솥?
응.
어제 한 솥, 오늘 한 솥.
한 솥 반. 물지도 않아.
이 많아.
그냥 맹물로 깎고 한번.
이 양수는 안 먹고 나 혼자 다 먹겠어.
말도 하지 마, 말도 하지 마.
아이고, 이 양수는 아무도 모른다.
혼자 나
고구마를 삶아서 잘 익게고.
어깨고.
부숴놓고 뚜껑 딱 닫아버려라. 이따가 솟아 제일로 나중에 씻어야 돼.
비닐로가 만약에 마트 문 안 열어서 못 자지.
마트 문을 왜 안 열어?
마트 문 열어요. <laughs>
아, 많이 사다 놨는데 없다요.
일요일마다 문 다 열었었어.
진정 올 때 써버렸는가.
여기 농협마트 안 열면은 그냥 마트도 있고 하니까. 안 그러면 저기 의령 갔다 오면 돼.
안 돼, 거기까지. 아이고.
아니, 원지에 어머니 항상 문 열었다니까.
언지가 더 가까워.
아니, 원지나 의령이나 비슷해요.
그래?
찹쌀로 하네.
찹쌀? 응, 세 개 쪘다. 좁쌀로 하거든?
아, 원래는 좁쌀.
좁쌀도 하고,
찹쌀이 더 맛있겠지. 더 비싸니까. 더 고구마 이거.
비싼 게 아니라 찹쌀로 하면 더 좋. 이모가 색깔도 이쁘고.
이야. 한 달 후에 먹어요?
이모한테 가서 물어봐야지. 나도 몰라, 그거는.
또 나는.
조금 먹었지.
좀 다 있어.
완전 달아?
응.
아니, 몰라줘서 그래. 몰라가지고.
말라서 더 달아.
숙성되어가.
응.
맞아. 이게 고구마가 건조되면 달거든.
무엇이든지 숙성시켜야 된다게. 자두 같은 것이고 사과고 뭐고
그렇지?
바나나도 텔레비에서 다 나왔어.
응.
이것이 더 되네.
응.
아침 물 요리 한 바가지 내가 더 부었는데. 혼을 때가 해야지. 캄캄할 때는 일이 아니야.
술이 발암물질이야?
그럼 1급 발암물질.
1급? 그럼 독이네, 독.
지금 WHO에서 그거 올라왔잖아.
독일이 알콜, 알콜.
응. 그것도 2급도 아니고 1급 발암물질.
1급 발암물질, 술. 왜 만들어? <laughs>
발암물질을 당신이 먹겠다는 거지.
술장시들은 생전 부두도 안 나갔다.
나쁜 놈들이네, 아주.
꿈이라. 쉽지 않아.
약간
감나무 작년에 아들아 10,000원짜리 사다 쓴 거는 저만큼 컸어.
저기 파요?
내년에는 감 열까?
감?
감이요, 감.
저 바깥에?
그래갖고 작년에는 내가 추워서 집으로 싸줬어. <laughs> 근데 올해는 안 싸도 된다네.
저 엄마가 심었다고?
아니, 누구 처남이. 내가 싸줬다고. 나랑 같이 오면서 샀어. 장에 가가.
미리 심어놨네.
그래, 나무 하나에 얼마 받아야 된단다.
하여튼 이놈들이 나쁜 놈들이야. 나무 심어갖고 돈 받으려고.
<laughs> 막 국시를 날리더만.
이야.
색깔 좋다.
원래 그런.